어떤 아합 왕의 죽음을 부른 길르앗 라못에서의 전쟁에서 하나님은 아합을 죽이기 위하여 누가 아합을 꾀어 이 전쟁터에 와서 죽게 할꼬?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한, 한 영을 그 기억합니다. 어, 어떻게 하겠느냐? 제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어, 선지자들 입에 거짓말을 넣어서 어, 아합을 꾀어 나오겠습니다. 가라. 아, 그렇게 해라. 너는 성공할 것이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시키실 수 있냐? 이 문제로 우리가 어, 우리는 결국 하나님이 누군가를 아는 게 아니라 도덕법 위에 서 있다. 그러니까 그 도덕법이 인격자이고 창조주며 부활이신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제한하고 우리가 도덕적으로 옳으면 당연한 결과를 보상받는다는 식의 신앙으로 잘못 갈 수 있다. <clears throat> 도덕을 다 지키면 뻔뻔해집니다. 난 나 할 거 다 했어. 이렇게 자신감에 차서 동정도 용서도 없는 사람이 된다 했습니다. 오늘도 같은 차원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신에게 아들을 번제로 드리자 이방신이 일어나서 여호와를 믿는 백성을 이기는, 그래서 하나님이 지는 전쟁이 있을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을 이 본문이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편으로 삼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것을 반박하는 셈입니다. 역사에서 이 사건을 그 증명으로 여기 기록한 셈이죠. 하나님을 우리 편으로 만들었으므로 나는 늘 이긴다라는 이런 생각을 기독교 회사에서는 중요한 신앙의 한 왜곡으로 승리주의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승리주의란 하나님이 편을 들면 언제나 이긴다 하는 생각인데, 하나님이 자기 편을 든다는 게 매우 애매한 조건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은 내 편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늘 우월하고 우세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끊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하나 더 나가면 주술적 신앙을 가지게 되는데, 주술적 신앙이라는 것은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이 답하신다 라는 무속적 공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간절함에는 꼭 답해야 된다 라고 가지게 되는 것도 잘못된 생각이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간절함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무속신앙이라는 것은 치성에 관한 종교입니다. 대상이 누구냐가 설명이 없고 내 간절함에 왜 답을 해야 되는지도 관계도 설명되지 않은 채로 내가 간절하면 신이 누군지 상관없이 답을 얻어야 한다라는 것이 무속신앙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대로 그 치열함을, 간절함의 치열함을 이제 나타내느라고 한겨울에 이렇게 소복 하나를 입고 나가서 냉수로 어, 목욕을 하고 치성을 드리는 이런 것들이 답을 얻어내는 것으로 알고 있는 이런 것을 무속신앙적, 주술적 신앙이라고 합니다. 승리주의적 신앙이나 이 주술적 신앙의 약점은 그 모든 일의 조건이 믿는 자라고 말하는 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하면 기대와 방법과 결론이 내, 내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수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동원되는 이유는 딱 하나, 나보다 능력이 더 있기 때문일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어디에서 어긋나냐 하면 하나님이 목적을 가진다는 거죠. 하나님이 방법을 택하시고 하나님이 결과를 준다는 것이죠.